아산소리 이비인후과 보청기센터의 손영기입니다. 오늘은 충전식 보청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전식 보청기는 휴대폰처럼 충전기를 통해 전력을 충전하며 사용하는 형태의 보청기를 의미하는데, 어, 우리가 보청기의 전력 부족에 대해 걱정할 필요 없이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계속할 수가 있고 정기적으로 배터리를 주문하고 교체할 필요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충전식 보청기 기술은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전자제품 요새 나오는 것들은 충전기와 함께 제공이 되죠. 당연히 보청기도 충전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한동안은 이 전지의 출력이 낮았기 때문에 인기가 없었습니다. 사용시간이 매우 짧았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요새는 기술 발전으로 리튬 이온 또는 아연 배터리 등을 사용하면서 하루 이상 지속되는 배터리 수명을 제공하게 되고 편의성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충전식 보청기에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충전이 빠르고 쉽다는 장점입니다. 배터리 교체보다 더 편리하기 때문에 근육 움직임이 둔한 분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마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완충하게 된 경우 하루 이상 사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배터리 여부는 항상 소지하고 다녀야 하는 전지형 보청기보다는 좀 더 편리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비용이 절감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전지형은 주기적으로 배터리를 구입해야 되지만 충전식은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좀 더 환경 친화적인 방식입니다. 버려지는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환경에는 충전식 보청기가 훨씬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장점만 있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충전식 보청기의 단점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리겠는데, 증폭시키는 이득 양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긴 하지만 반나절 이상 보청기를 사용하게 될 경우 하루 종일 지속되지 않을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나 스트리밍 기능 등을 계속 사용할 경우. 그런데 완충 시에는 일반적인 일상생활에서는 하루 이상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뭐 동영상이나 전화 등 계속 스트리밍하고 있는다든지 하면은 전력 소모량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종일 이용하셔야 하는 분들은 하루에 충전을 두 번 이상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지형 보청기보다는 고장났을 경우 수리 비용이 더 많이 듭니다. 전지형 배터리는 문제가 생기면 새 배터리를 그냥 교체를 하면 그만인데, 충전형의 경우에는 새 충전기, 리튬 배터리로 완전히 교체를 하기 때문에 많은 수리비가 발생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지형 배터리의 경우에는 교체만 해주면 즉시 사용이 가능하지만 충전형은 어느 정도의 충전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도 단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회사나 모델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긴 하지만 최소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길게 세 시간까지 충전 시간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충전식 보청기를 잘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는데요. 이러한 충전식 보청기는 리튬 이온 배터리를 갖고 있는데 이것들은 십오에서 삼십오 도 사이의 온도에서 가장 잘 작동합니다. 너무 낮거나 너무 뜨거운 온도에서는 작동을 잘 못하거나 발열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환경은 어느 정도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충전 시에 영 도 이하의 매우 추운 온도에서 충전하게 될 경우에는 충전이 좀 잘 안 되는 경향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체온 등으로 잡아주면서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는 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충전식 보청기 역시도 다른 보청기와 마찬가지로 습기에 매우 약합니다. 보청기가 땀과 같은 습기에 노출되면은 실리카겔이나 습기 제거 기구 등을 통해서 보청기에서 습기를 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건조되는 이제 온도가 보청기에 지정된 온도 범위를 초과하지 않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도가 계속 넘어가면은 고온은 리튬 이온 배터리를 고장내거나 수명을 단축시킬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자, 다음과 같은 이제 주의사항들이 있었고, 앞으로 이제 발전 양상을 따져보면은 보청기 기술이 계속 매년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매년마다 새로운 장치나 개선과 업데이트가 출시가 됩니다. 블루투스 기술을 이용한 무선 스트리밍 및 통화를 더 잘 지원하기 위해 오래되는 충전이나 증가된 용량의 배터리로 개선시키려는 연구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스트리밍으로 인한 과한 전력 소모에 대한 단점도 아마 향후에는 개선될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충전식 배터리를 가진 보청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아산소리 이비인후과의 손영기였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